안녕하세요. 결혼 3년 만에 신우 때문에 이혼을 결심한 30대 여성입니다. 이 나이 때까지 남한테 피해주지 않고 주변 사람들 보기 부끄럽지 않게 열심히 살아왔는데 제가 왜 이런 스트레스를 받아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무리 가족이라지만 신우 인생까지 제가 책임져야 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솔직한 말로 어머님이나 아버님이야 자기 딸이니 똥인지 된장인지 분간 못하고 저러신다 쳐요. 하지만 남편까지 한통속인 걸 알고 나니까 정이 뚝 떨어져서 더는 상종도 하기 싫으네요. 이 거지 같은 집구석 때문에 이혼녀 딱지를 달게 된 게 열받긴 하지만 1,000원 한 장도 더 뜯기기 싫어서 이혼합니다. 남편하고는 카페 주인과 손님의 관계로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카페 주인이었고 남편이 매일같이 오는 손님이었죠. 처음에는 얼굴이 눈에 익으니 아침에 가벼운 인사말 정도만 주고받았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1년 정도 지나가니까 손님이 없을 땐 약간은 개인적인 이야기도 주고받기 시작했고 이후로 남편이 먼저 정식으로 사귀어 보고 싶다 하여 만나기 시작했네요. 당시 남편이나 저나 적은 나이가 아니었어서 이후로 연애는 1년 했고 바로 결혼 이야기까지 나왔어요. 하지만 솔직히 저는 남편을 만나기 전까진 결혼에 크게 뜻을 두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친정 부모님께선 제가 하루빨리 좋은 남자를 만나 안정적인 삶을 꾸리기로 하셨지만 저는 34살의 나이에 제 명의로 된 아파트도 있었고 카페도 두 곳 운영 중이었거든요. 그러니 소위 아쉬울 게 없었어요. 물론 주변에 결혼하여 애 낳고 사는 친구들을 보면 저렇게 사는 건 어떤 걸까 하는 궁금한 마음이 들기도 했지만 뭔가 엄두가 나질 않았달까요? 그런데 갑자기 남편이란 존재가 제 인생에 나타나더니 결혼을 하자고 한 거죠. 하지만 제가 나이가 나이였던 만큼 사랑에만 눈이 멀어 결혼을 결심한 건 아니었어요. 솔직히 털어놓건대 남편의 가정환경 때문에 고민이 많았죠. 저희 시댁 결혼 전에도 어느 정도 느낌이 쎄하긴 했지만 이 정도인 줄은 몰랐는데 한마디로 가진 건 쥐뿔도 없으면서 자존심도 세고 콧대도 얼마나 높은지 가관도 그런 가관이 없어요. 처음에 남편이 저를 데리고 인사를 갔던 날이었어요. 어머님이 저더러 직업이 뭐냐, 학교는 어디 나왔냐 물으시길래 지금 카페 운영하고 있고 대학은 수도권에서 나왔다고 하니까 당신 아들은 서울에서 대학 나와 지금 대기업을 다닌다며 얼마나 어깨에 힘을 주시던지요. 하지만 정확히 따지고 보자면 제 대학이 남편보다 간판 자체는 낮았을지 몰라도 남편은 철학과를 나왔고 회사도 대기업 정규직이 아닌 계약직이었거든요. 그리고 그렇다 보니 처음엔 좀 욱하대요. 저도 어디 가서 크게 빠지는 조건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무시당하고 비교를 당했으니 말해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어머님 앞에서 어머님 아들이자 저랑 결혼할 사람을 상대로 이렇게 하나하나 따지고 들 필요가 있을까 싶기도 하더라고요. 솔직히 이때만 하더라도 어머님한테 그래도 잘 보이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요. 그래서 그냥 어차피 저건 어머님 혼자 하시는 말씀이니 신경 쓰지 말자 생각하며 제 속을 제 스스로 달랬습니다. 그런데 더 황당했던 건 상견례 당일날까지도 집은 남자 쪽에서 해야 하지 않겠냐 어쩌겠냐 하셨던 분이 결혼식 날짜가 코앞에 닥치도록 집이니 돈이니 말씀을 안 하시는 거예요. 남편을 통해서도 물어봤고 제가 직접 물어보기도 했지만 기다리란 말씀만 되풀이하셨고요. 그래서 오죽하면 친정부모님이 저한테 이 결혼 꼭 해야겠냐 하셨는데 솔직히 이때는 저도 생각이 많았어요. 단순히 집을 안 해주셔서 돈을 안 주셔서가 아니라 매번 저런 식으로 일단 말씀하시고 나중에 배째라식으로 나오시는 분을 평생 제가 상대할 수 있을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남편이 먼저 나서서 말하길 사는 동안 저렇게 경우 없이 나오시면 자기가 꼭 제 방패막이 되어주겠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자기도 저런 시부모님이 어려서부터 너무 싫었지만 차마 부모라 모른 척하고 살 수 없어 그냥 지내는 거라며 자기 하나만 보고 따라와 줄 수는 없겠냐대요. 그래서 남편을 믿어보기로 했죠. 그리고 사실 제 마음 한켠에는 늦은 나이에 비로소 결혼한다 하여 친정부모님도 안심하셨고 또 제가 대단한 사람은 아니어도 제 나름대로 평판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와서 파혼을 하겠다고 하면 여러 가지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겁이 났던 것도 있어요. 그래서 결국 제 아파트에 원래 자취를 하던 남편이 자기 옷가지랑 간단한 짐만 들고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혼수는 남편이 모아둔 돈으로 크게는 아니고 침대랑 냉장고 정도만 바꿨어요. 그리고 원래 저는 제 차가 있었는데 남편이 자기도 타도 되냐고 하길래 그러라고 했고요. 부부니까 그 정도 공유하는 건 문제없다 생각한 거죠. 그리고 이후로 한 1년은 돌이켜보면 왜 그렇게 살았나 싶은데 정말 시부모님 종노릇하면서 산 것 같아요. 사실 초반에는 예쁨을 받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외동이다 보니 남편의 하나뿐인 여동생, 그러니까 시누하고도 자매처럼 잘 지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고 한마디로 시부모님 말씀이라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따랐어요. 그런데 사람이 호의가 계속되면 호구로 안다더니 정말 딱 그렇더라고요. 제가 비록 회사원은 아니었어도 카페를 두 곳이나 운영하다 보니 몸이 두 개라도 부족할 지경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제 사정과는 상관없이 어머님은 걸핏하면 여기 가고 싶다 저기 가서 뭐 드시고 싶다며 저를 불러내기 일쑤셨고 이 과정에서 제가 거절이라도 한 번 하는 날엔 며느리가 시애미 알기를 어쩌네 저쩌네 하며 집안을 말 그대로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으시기가 일쑤셨어요. 그러면 물론 남편이 나서서 제 편을 들어주긴 했지만 어쨌든 꼭 일이 터지고 나서야 남편이 수습하는 꼴이 되었고 그러면 어머님은 저더러 너는 남편 잘 만나 좋겠다는 식으로 말씀하셨으니 제대로 된 사과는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네요.
하지만 1년쯤 됐을 땐가 저를 각성하게 만든 일이 있었으니 하루는 어머님이 당신이 채기가 있다며 병원에 가자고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는 카페에서 쓸 원두 문제로 서울에서 2시간도 더 떨어진 곳에 나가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죄송하다, 지금은 못 간다 했는데 그날 저녁 아버님으로부터 불호령이 떨어졌습니다. 당장 시댁으로 오라는 연락을 받고 불이 나게 시댁으로 향했는데 현관에서 아버님이 절 보자마자 어떻게 아픈 시애미를 혼자 병원에 가게 했냐면서 제 관자놀이를 손바닥으로 내리치시더라고요. 그리고는 들어올 거 없다면서 당장 나가라는데 관자놀이를 맞아서 아픈 것도 아픈 건데 너무 서럽더라고요. 막말로 그간 며느리란 이유로 오만 가지 심부름을 군소리 없이 하기가 일쑤였는데 솔직히 말해서 시댁에는 사지육신 멀쩡한 백수신우도 있었고 그리고 저희 남편도 있잖아요. 멀쩡한 자식들한테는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만만한 게 며느린가. 그리고 어머님도 어디 정말 죽을 고비를 넘기신 것도 아니고 떡 드시다 체한 것 같다고 동네 한의원 가시면서 일하는 며느리더러 오라가라 하셨어야 하는 거며 무엇보다 이게 제가 맞을 일인가 싶었거든요. 그래서 아버님한테 이렇게 손찌검까지 하시는 분인 줄은 몰랐다. 앞으로 두 번 다시 시댁 일 때문에 저 찾지 마시라 했습니다. 저도 이제 며느리 도리니뭐니 그만두겠다고요. 그랬더니 아버님이 저더러 그럼 당신 아들이랑 이혼해라 어째라 난리도 아니시길래 한번 아버님 아드님한테 물어보시라 했어요. 저랑 이혼할 건지 그래서 하겠다고 하면 얼마든지 하겠다고요. 솔직히 저도 홧김에 되는 대로 말이 나가서 정확히 뭐라고 했는지 다 기억나진 않아요. 하지만 아버님한테 어른답게 행동하시란 말도 한 것 같고 다음에는 신고할 거라고 던 것 같네요. 아무튼 그 길로 집으로 돌아가 남편에게 내가 방금 무슨 일을 당하고 왔는지 아냐고 그리고는 하염없이 눈물과 함께 속상한 마음을 쏟아냈어요. 그런데 남편은 정말 미안하다면서 아버님이 어머님을 워낙에 위하는 분이다 보니 저한테 서운해서 그러신 것 같다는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이가 없었죠. 그렇게 끔찍하게 위한다면 당신이 직접 가셨으면 되는 일 아닌가 싶었고 남편도 그걸 지금 할 소리라고 하나 싶어서요. 어처구니가 없고 황당해서 남편더러 그래서 나더러 어쩌라는 거냐니까 제가 원한다면 당분간 시댁에는 왕래하지 않아도 좋다며 그래도 너무 나쁜 쪽으로만 생각하진 말아달라나요. 그런 남편과 말 한마디도 더 섞기 싫어서 그냥 눈물 닦고 알겠다 하고 말았어요. 그리고 이후로 한 2, 3주 동안 어머님과 아버님 두 분이 번갈아가며 저에게 몇 번 전화를 하셨는데 모른 채 했습니다. 오는 문자는 읽지도 않고 지워버렸어요. 욕을 하셨는지 미안하다 하셨는지 모를 일입니다. 하지만 미안하다 하셨다고 해도 제 마음이 달라지는 일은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후로 얼마 전까지 그렇게 거리 유지해가며 잘 지내고 있었는데 남편이 어쩐 일로 신우 소식을 전했습니다. 사실 시부모님이랑 그렇게 틀어진 이후로 신우하고도 딱히 연락을 주고받지 않았거든요. 원래도 그다지 가까운 사이도 아니었고 솔직히 제가 윗사람인데 번번이 왜 먼저 연락을 해야 하나 싶기도 해서 안 했죠. 그리고 제가 안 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먼저 잘 지내냐 한번 묻지도 않던데요, 뭘. 아무튼 그런 상황이었는데 남편이 뜬금없이 신우 소식을 전하니 뭐지 싶긴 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하는 말이 신우가 혼전임신으로 결혼을 한다니까. 솔직히 좀 놀라긴 했지만 신우가 무슨 한두 살 먹은 어린애도 아니고 알아서 하겠지 싶어서 그러냐 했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론 그래도 그렇게 철도 없고 일할 생각도 없고 어쩌려나 싶었는데 결혼을 한다 하니 재주도 좋네 그런 생각도 들대요. 물론 속으로만 생각했지 입 밖으론 안 꺼냈어요. 그런데 이어지는 남편의 말이 신우를 임신시킨 그러니까 신우 결혼 상대가 꽤나 사는 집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까지 듣고도 그냥 그러냐 하고 말았어요. 솔직히 저한테는 남일이나 마찬가지였거든요. 그리고 제 반응이 워낙 뜨뜻미지근했어서 그런가 남편도 보기에는 하고 싶은 말이 더 있는 것 같았는데 안 하는 눈치대요. 별로 듣고 싶지 않고 궁금하지도 않아서 해보라고도 안 했고요. 그런데 그 얘기를 듣고 며칠 뒤였습니다. 카페 한 곳 아르바이트생이 갑자기 펑크를 내서 제가 대타를 하고 집에 오니 10시대요. 아, 피곤하다. 빨리 샤워하고 자야겠다. 오로지 그 생각만 하면서 현관을 딱 열었는데 못 보던 신발 두 켤레가 어지럽게 널브러져 있었고 안에서는 한동안 잊고 지냈던 목소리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시부모님이 와 계셨던 거죠. 약간 어안이 벙벙한 채로 일단 인사를 드렸고 남편에게 이게 무슨 상황인지 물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두 분이 할 얘기가 있다며 저에게 몇 번이나 전화를 하셨는데 제가 안 받아서 직접 오셨다더래요. 어머님 아버님 번호는 진작에 차단을 해놨던지라 전화가 오는지 몰랐거든요. 그렇다 보니 저도 할 말이 마땅치가 않아 그러냐 하고 그냥 어머님 아버님께 무슨 일로 오셨냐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저더러 너는 네 남편보다도 퇴근이 늦어서 네 남편 저녁은 어떻게 챙겨주냐 그러시대요. 그래서 남편이 알아서 잘 챙겨 먹는다고 대답했죠. 남편이 어린애도 아니고 맞벌이를 하는데 제가 어떻게 매번 챙겨주냔 말과 함께요. 그랬더니 아버님이 당신 아들이 불쌍하다나 어떻다나. 아버님하고는 솔직히 정말 말 한마디 섞기도 싫었어요. 그래서 그냥 땅바닥만 보고 있었네요.
그리고는 뭐 살림이 이렇고 저렇고 잔소리를 좀 하시더니 대뜸 네 신우 시집 간단 얘기 들었냐입니다. 그래서 네 들었어요. 축하드려요 했죠. 그랬더니 하신다는 말씀이 저더러 신우 시집 가는데 뭐 해줄 거냐대요. 그래서 제가 뭘 해줘야 하는 거냐고 되물었습니다. 막말로 저랑 남편 결혼할 때 축의금 단돈 5만 원도 안 냈어요. 아무리 직장 없는 백수였다지만 지 오빠 장가 가는데 5만 원도 안 내놓는 게 정상인가요? 하지만 제가 그걸로 뭐라고 해봤자 남편만 무안해할 게 뻔해서 아무 말도 안 했죠. 그런데 이제 와서 무슨 신우 시집 가는데 뭘 해줄 거냐니 어이가 없더라고요. 어머님은 한결 누그러진 톤으로 난데없이 저를 아가라고 부르시더니 저쪽 집에서 서울에 떡하니 아파트 한 채 해준다고 네 신우더러 그걸 다 채우란다. 그런데 지금 우리 집 사정이 여의치가 않으니 일단은 네가 해줘야겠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이가 없었지만 냉장고 정도는 해준다고 전해주세요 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냉장고만 해주면 TV며 세탁기며 그런 건 어쩌냐 하시고는 가구는 하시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그걸 왜 저한테 물으세요 했더니 어머님이 너 듣자 하니 카페 두 곳 다 장사도 잘 된다면서 왜 그러냐 그러시대요. 제가 남편을 한번 쳐다보고는 카페 두 곳 다 장사 잘 되는 거야. 제가 열심히 하니까 그런 건데 그게 도대체 신우 시집 가는 거랑 무슨 상관이냐고 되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아버님이 뭘 하셨냐면요. 시집 올 때 혼수 하나도 안 해오지 않았냐면서 그걸 저더러 지금 해준다 생각하라는 거예요. 아니, 살림을 제 집에서 시작했는데 제가 혼수를 왜 해와요? 어이가 없어서 그렇게 말을 하니까 언제 저더러 집 해오랬냐입니다. 그리고 그 집을 공동명의로 한 것도 아니고 어차피 원래 제가 살던 집이었지 제가 새로 사온 집도 아닌데 그게 무슨 상관이냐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아버님더러 그런 계산법이 어딨냐고 그랬어요. 그리고는 신우가 제 딸도 아닌데 왜 저한테 이러시냐고 어머님 아버님이 알아서 하시라고 그랬죠. 그랬더니 시부모님, 특히나 아버님께서 저한테 대고 별소리를 다 하시대요. 네가 지금 내 딸 인생을 조지려드냐, 그까짓 거 돈 몇 푼 들고 있다고 유세냐. 내가 너 가만두나 봐라. 그리고는 또 손찌검이라도 할 기세로 손을 드시는데 어이가 없게도 남편이 아버님더러 참으시란 말만 하지 제대로 막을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오히려 저한테 찡긋찡긋 눈짓을 하면서 일단 죄송하다고 하라는 신호나 보내고 진짜 제정신인가 싶더라니까요. 그래서 또 때리실 거냐고 한번 때려보시라고 들이댔어요. 그리고는 저도 이번엔 절대로 그냥 안 넘어갈 거라고 소리를 질렀죠. 그랬더니 제 기세에 놀라신 건지 아버님이 허참 소리만 몇 번 하시다가 어머님 더러 가자며 일어나시대요. 그리고는 저더러 생각 잘 하랍니다. 그까짓 돈 몇 푼으로 여러 사람 스트레스 받게 하지 말라나요?
하지만 그러던지 말던지 그 일이 있은 후로도 저는 아무 일도 없다는 듯 지냈습니다. 아예 해줄 생각이 없었기에 고민하지도 않았고 그러니 뭐 짜증이 나지도 않았어요. 물론 이따금씩 불현듯 그날이 생각나고 그러면 순식간에 울화가 치밀기도 했지만 이내 털어버렸죠. 그런데 며칠 뒤 황당한 일을 겪었어요. 카페에 가고 있는데 아르바이트생한테 전화가 와서는 다급한 목소리로 어떤 여자 손님이 와서 깽판을 치고 있다는 거예요. 경찰이라도 부를까요? 하는데 제가 거의 5분 거리였거든요. 그래서 일단 기다리라 하고 불이 나게 카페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도착해서 보니 그 손님이 바로 저희 신우였어요. 어이가 없어서 왜 남의 영업장에 와서 이러냐고 한마디 했습니다. 분위기가 워낙 험악해서 안부를 주고받을 상황이 못 되기도 했고요. 그런데 신우가 저를 노려보더니 언니 진짜 이럴 거예요? 그러대요. 그래서 제가 뭘 어쨌다는 거냐 받아쳤어요. 솔직히 신우를 본 순간 왜 왔는지 느낌이 딱 왔지만 일부러 시치미를 뗀 거죠. 그랬더니 신우가 자기 배 불러오는 거 안 보이냐면서 정말 이러다 자기 시집 못 가면 책임질 거냐고 울고불고 생떼를 쓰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가족이 돼서는 이렇게 매몰찰 수 있냐며 고집을 부리는데 정말 너무 화가 나서 이러면 영업방해로 신고한다고 밖으로 나가서 얘기하자 했어요. 그리고는 밖으로 데리고 나와서는 아가씨 나한테 돈 맡겨놨냐고 왜 나한테 이러냐 했습니다. 그리고는 난 땡전 한 푼도 도와줄 생각이 없으니 그리 알라고 했죠. 그랬더니 그날 저녁 남편이 술에 진탕 취해서는 저더러 기어이 자기 동생한테 그렇게 말했냐며 정말 너무하다더니 같은 여자면서 어쩜 그렇게 모지냐입니다. 그리고는 급기야 그럼 차라리 이혼을 하재요. 이혼해서 재산분할 받아서 자기 여동생 결혼하는데 보태줘야겠답니다. 너무 웃겨서 제가 웃었어요. 재산분할이나마나 결혼생활 2년 좀 넘게 하는 동안 지가 벌어왔으면 얼마나 벌어왔다고 저런 소리를 하나 싶은 게 꼴같잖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뭐 놀았나요? 심지어 제가 지보다 더 벌었거든요. 그래서 그러라 했습니다. 한번 잘 알아보라고 그 말한 거 후회하지 말라고요. 그리고는 뭐 솔직히 돈 낭비다 싶었지만 그래도 이혼 전문 변호사 소개받아서 이혼 소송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혼하자던 남편이 한 2주 만에 저한테 자기가 잘못했다며 한 번만 용서해달라대요. 아마 재산분할이니 뭐니 실컷 알아보곤 자기한테 좋을 게 하나도 없다는 걸 알게 된 거겠죠. 하지만 제 마음은 이미 굳어진 상황이었기에 됐다고 했고 소송 걸었습니다. 지금 한참 진행 중이에요. 그리고 신우는 결국 결혼은 못하게 되었어요. 신우가 유산을 했거든요. 그런데 남편을 제외한 시부모님과 신우 전부 유산이 저 때문이랍니다. 제가 혼수 문제로 스트레스를 줘서 유산을 하게 된 거라며 저를 고소할 거래요. 그래서 하라고 했어요. 그런데 아직까지 뭐 종이 한 장 날라오는 거 없이 조용하네요. 아휴, 저는 이 모든 게 아버님의 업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아버님이야말로 평소에 마음씨 좀 곱게 쓰시지 그러셨어요. 웃음만 나네요.